안녕하세요 여러분, 꼬미쌤이에요. 여러분, 상황은 같은데 강조해서 말하고 싶은 주어가 다를 때가 있어요. 그때 사용할 수 있는 게 피동사입니다. 먼저 여러분이 잘 알고 많이 사용하는 문장이에요. 내가 문을 닫아요. 내가 문을 열어요. 내가 문제를 풀어요. 이렇게 주어가 직접 행동해요. 주어가 자기의 힘으로 직접 행동하는 것을 능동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피동은 그 행동이 다른 사람이나 다른 사물에 의해 영향을 받는 것을 말해요. 내가 문을 닫아요. 그러면 문의 입장은 어때요? 문이 닫혀요. 내가 문을 닫았어요. 문이 닫혔어요. 문이 영향을 받았어요. 문이 혼자 닫은 게 아니라 나에 의해 닫혔어요. 여러분, 그러면 이 그림을 잠깐 볼까요? 새가 무엇을 해요? 맞아요. 새가 물고기를 먹어요. 그러면 물고기는 무엇을 해요? 물고기가 먹어요? 아니에요. 물고기의 입장에서 보면 물고기가 먹혀요. 물고기가 새에게 먹혀요. 새의 영향을 받습니다. 이때 사용할 수 있는 게 피동사예요. 이렇게 피동은 주체가 혼자의 힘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에 의해 영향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어떤 피동사가 있는지, 피동문을 어떻게 만드는지 같이 배워볼게요. 피동문을 만드는 방법에는 크게 네 가지가 있어요. 먼저 이히리기를 사용하는 방법, 두 번째는 아어지다를 사용하는 방법, 세 번째는 되다, 받다, 당하다를 사용하는 방법, 마지막으로 개 되다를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오늘은 이, 히, 리, 기를 사용해서 피동문을 만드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이입니다. 모으다, 모이다. 제가 한 달 동안 열심히 돈을 모았어요. 제가 돈을 모았어요. 그러면 돈의 입장은 어때요? 돈은 어떻게 됐어요? 돈이 모였어요. 돈이 모이다 사용합니다.
모이다, 아뒀어요로 말해요. 모이었어요, 모였어요. 돈이 모였어요. 돈이 모였어요. 보다, 보이다. 제가 창 밖을 봐요. 제가 행동합니다. 그때 창 밖으로 사람이 보여요. 보이다, 아어요로 말해요. 보이어요, 보여요. 창 밖으로 사람이 보여요. 사람이 저를 봐요? 아니에요. 제가 사람을 봐요. 창 밖으로 사람이 보여요. 창 밖으로 사람이 보여요. 사람이 저에게 보여요. 사람이 보여요. 여러분, 우리 같이 창밖을 볼까요? 여러분, 무엇이 보여요? 맞아요. 아이들이 보여요. 여러분, 무엇이 보여요? 맞아요. 새가 보여요. 여러분, 무엇이 보여요? 맞아요. 산이 보여요. 다음은 히입니다. 닫다, 닫히다. 여러분, 제가 문을 닫았어요. 문을 닫았어요. 문이 저에게 영향을 받았어요. 문이 어때요? 문이 닫혔어요. 문이 닫혔어요. 닫히다, 닫았어요로 말해요. 닫히다, 닫히었어요, 닫혔어요. 문이 닫혔어요. 문이 닫혔어요. 잡다, 잡히다. 여러분, 경찰이 도둑을 잡았어요. 누가 도둑을 잡았어요? 경찰이 도둑을 잡았어요. 그러면 도둑은요? 도둑이 잡았어요? 아니에요. 도둑의 입장에서 말해요. 도둑이 잡혔어요. 도둑이 잡혔어요. 도둑이 누구에게 잡혔어요? 맞아요. 도둑이 경찰에게 잡혔어요. 도둑이 경찰에게 잡혔어요. 잡히다, 아뒀어요로 말해요. 잡히다, 잡히었어요. 잡혔어요. 도둑이 경찰에게 잡혔어요. 다음은 리입니다. 열다, 열리다. 여러분, 제가 문을 열었어요. 누가 문을 열었어요? 제가 문을 열었어요. 그러면 문이 어때요? 문이 열어요? 아니에요. 문이 열렸어요.
열리다, 아뒀어요로 말해요. 열리었어요, 열렸어요. 문이 열렸어요. 문이 열렸어요. 여러분, 제가 음악을 들어요. 그러면 음악은 어때요? 음악이 들어요? 아니에요. 음악이 저에게 들려요. 들리다 아어요로 말해요. 들리어요, 들려요. 음악이 들려요. 음악이 저에게 들려요. 소리가 작아요. 음악이 잘 안 들려요. 음악이 잘 안 들려요. 소리가 커요. 음악이 잘 들려요. 음악이 잘 들려요. 마지막으로 기입니다. 감다, 감기다. 여러분, 잠을 잘 때 어떻게 해요? 맞아요. 눈을 감아요. 눈을 감고 잠을 자요. 그런데 저는 자고 싶지 않아요. 피곤해요. 눈이 감겨요. 피곤해서 눈이 감겨요. 저는 눈을 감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 피곤해서 눈이 감겨요. 감기다, 아어요로 말해요. 감기어요, 감겨요. 피곤해서 눈이 감겨요. 안다, 안기다. 엄마가 아기를 안아요. 누가 아기를 안아요? 엄마가 아기를 안아요. 그러면 아기는 어때요? 아기의 입장은 어때요? 아기가 안겨요. 아기가 엄마에게 안겨요. 안기다 아어요로 말해요. 안기어요, 안겨요. 아기가 엄마에게 안겨요. 아기가 엄마에게 안겨요. 여러분, 이렇게 이, 히, 리, 기를 사용해서 피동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주어가 직접 행동하는 것을 능동이라고 말해요. 그리고 피동은 어떤 사람이나 사물에 의해 영향을 받았을 때 사용합니다. 바람이 불어요. 그래서 문이 닫혔어요. 제가 문을 열었어요. 문이 열렸어요. 그리고 피동사 앞에는 을을이 아니라 이가를 사용해야 합니다. 창밖으로 사람이 보여요. 문이 닫혔어요. 음악이 들려요.
눈이 감겨요. 여러분, 능동과 피동으로 모두 같은 의미의 문장을 만들 수 있어요. 제가 문을 열었어요. 문이 열렸어요. 그러면 언제 능동을 사용하고 언제 피동을 사용할까요? 먼저 누가 그 행동을 했는지 중요하지 않을 때 그때 피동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행동을 한 사람이 아니라 영향을 받은 사람이나 사물이 중요할 때 피동을 사용합니다. 제가 문을 열었어요. 그런데 누가 문을 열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문이 열렸어요. 문이 열려있는 상태가 중요합니다. 그때 피동사를 사용해요. 문이 열렸어요. 경찰이 도둑을 잡았어요. 도둑이 경찰에게 잡혔어요. 이 두 문장 모두 맞는 문장입니다. 또 의미가 같은 문장이에요. 그런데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달라요. 누가 도둑을 잡았어요? 경찰을 강조하고 싶어요. 그때는 경찰이 도둑을 잡았어요. 경찰이 도둑을 잡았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누가 도둑을 잡았어요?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도둑이 잡혔어요. 그것이 중요해요. 그때는 도둑이 경찰에게 잡혔어요. 피동문을 사용합니다. 그러면 이제 피동사를 대화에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같이 들어볼까요? 밖에 날씨가 좋은데 창문을 왜 닫았어요?
아까 바람 때문에 닫혔어요.
다시 열어도 괜찮죠?
그럼요, 열어도 돼요.
와, 여기는 공기가 맑아서 그런지 멀리 있는 나무도 잘 보이네요. 새소리도 들려요.
정말이네요. 오랜만에 새소리를 들으니 기분이 좋아요.
여러분, 오늘은 피동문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배워봤어요. 이, 히, 리, 기를 사용해서 피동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많은 피동사로 같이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